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왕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아멘. 어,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죠. 어, 그렇지만 우리가 이 영적 존재라는 것은 어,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고 하나님과 소통해야 될 어, 그러한 존재로 우리가 지음받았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 이 육신 속에 영이 있다 보니까 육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어지죠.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육신은 사단이 왕이 되어져 있고 사단이 신이 되어져 있고 사단이 공중 권세를 잡고 모든 세상의 풍습과 또 모든 문화, 정치, 사회 다 잡고 있는 이러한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죄의, 죄와 또 이, 어, 죄의 영향 아래 살아가게 되어지고, 어, 그리고 마귀 사단의 영향 아래, 그리고 또 지옥의 권세 아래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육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정말 영적으로 민감해져야 됩니다.
이 영적인 것을 놓쳐버리고 자꾸 육신으로 돌아가게 되어지면 옛날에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 있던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나 중심으로 또 육신 물질 중심으로 성공 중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세상에 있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다 그랬어요. 이 세상의 것은 전부 다 육신의 정욕, 눈으로 보는 것, 그러니까 보는 것을 탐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육신의 정욕, 본능에 이끌리게 되어져 있고, 이생의 자랑, 어, 자기 자랑, 교만, 자기 성공, 어, 그게 세상이, 이 육신이 가져다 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으로 민감해져야 됩니다. 영안이 열려지지 않으면 육신에 속을 수밖에 없고, 육신의 끌림 속에 결국에는 보이는 것, 또 끌리는 것, 그리고 어, 성공 위해서 그게 전부인 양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기 위해서는 이 대적인 사단을 잘 알아야 되는 것이죠. 사단을 잘 알고 사단에게 속지 않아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우리의 대적 마귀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마귀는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그럼 어떤 사람을 삼킵니까? 영적으로 둔감하고 육신에 민감한 사람. 그런 사람을 이 사단이 찾아다니면서 때로는 우는 사자같이 삼키려 하고, 때로는 광명의 천사처럼 우리를 속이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는 이 사단과의 싸움을 끝까지 싸워야 됩니다. 이 싸움은 끝나지 않는 싸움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죠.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이 육신은 무엇에 민감하냐? 본능에 민감하고 보는 것에 민감하고 육신적인 삶에 민감한 겁니다. 그러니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육신의 어, 세상의 육신적인 삶에 민감하다 보니까 이 생의 자랑이 저 하늘의 영광보다 더 중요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이 끝나지 않은 싸움, 끝까지 우리가 이 영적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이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단의 전략을 잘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 사단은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립니다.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이 뭡니까? 육신이에요. 이 육신적인 부분을 사단은요, 공격하는 것이죠.
그 공격하는 통로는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진 이 세 가지로 공격합니다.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 예수님을 시험했던 마귀, 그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을 시험했던 그 내용도 결국 이 세 가지였어요. 가장 먼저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주린 줄 아시고 주린 줄 알고 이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라. 배고프지 않냐. 이게 뭡니까? 육신의 정욕. 육신의 정욕 뭡니까? 먹고 자고 또 어떤 성적인 그러한 욕구들, 이 육신적인 정욕을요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한 겁니다. 두 번째 시험이 뭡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그래요. 이생의 자랑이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려봐라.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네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할 거 아니냐. 이생의 자랑. 세 번째는 뭡니까? 천하 만국을 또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네가 나한테 경배하면 이거 다 주겠다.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안목의 정욕. 사단이 하는 시험은요 늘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님이, 그러, 성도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사단은 돌대가리라고. 근데 그 돌대가리한테 우리는 자꾸 속아요. 왜? 영, 영적으로 민감하지 않다 보니까, 늘 육신에 끌려다니다 보니까 그래요. 창세기 삼 장 사건도 마찬가지죠. 사, 어, 마귀가 이 뱀이 하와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선악과를 보여주잖아요. 선악과를 보여줘요. 안목의 정욕. 어, 네가 그러면서 어, 하나님이 동산의 모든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 그때에 이 하와가 하나님이 다 먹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 하셨다. 이것을 먹으면 반드시 정령 죽으리라 해야 되는데 죽을까 하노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마귀가 틈타가지고 아니다, 이건 먹으면 안 죽는다. 네가 이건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보암직스럽고 안목의 정욕이죠. 먹음직스럽고 다 육신의 정욕이죠. 그럼 그전에는 관심 없었는데 사단이 선악과를요 딱 보여준 거예요. 보여주면서 이건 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 하니까 안목의 정욕 보고 보니까 탐스럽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죠. 먹음직스럽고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네가 이것 먹으면 뭐처럼 된다고요? 하나님처럼 된다. 이생의 자랑. 똑같습니다. 사단은요 늘 이렇게 우리를 넘어뜨려요. 이렇게 속입니다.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을 떠나 마귀의 종되게 하여서 그 육신의 지배 아래, 그래서 결국 무엇으로 돌아가게 만드느냐? 창세기 삼 장으로 돌아가게 만들죠. 내 기준, 내 생각, 내 판단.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을 배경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배경으로 사단 살아가게끔 만드는 겁니다. 우리에게는요, 복음만이 절대 기준이 되어야 돼요. 내게 좋으면 좋은 것이고 내게 나쁘면 나쁜 거죠. 좋은 사람은 누굽니까? 내게 좋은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은 누굽니까? 내게 나쁜 사람, 내 욕하고 다니고 나한테 나를 이용하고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죠. 그게 과연 기준입니까? 우리의 기준은요, 그리스도 복음이 완전한 기준이 되어져야 됩니다. 내가 기준이 되어지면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성경도 오해하게 되어져 있고 하나님의 능력도 믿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 주셔도 응답인지 모르게 되어 있어요. 왜? 나 중심이기 때문에, 내 기준이기 때문에. 그럼 사단이 우리를 속이기 가장 쉬운 게 뭐겠습니까? 나예요, 나. 왜? 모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나를 조금만 건드려 버리면요, 다 무너져요. 은혜 좀 받고 또 조금 선다 싶으면은요, 그 사람의 가장 약한 육신의 부분을 건드려 가지고 자존심을 건드려 버리고 그 내 기준을, 내 생각, 내 이익 그 부분 딱 건드려 버리니까 또 돌아가 버려요. 무엇으로요? 창세기 삼 장으로. 우리의 배경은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배경은 보좌지요. 근데 세상 것에 의지하고 세상 것 바라보고 살아가게끔 이 사단은요, 만드는 거예요. 이 사단의 전략을 가장 잘 알아야 됩니다. 육신적인 것을 가져다주고 영적인 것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 육신적인 게 뭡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렇게 해서 나 중심으로 돌아가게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세상 배경, 그러니까 세상 것 위에 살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울도 그 사단의 전략에 속아서 결국에는 그 왕위를 자기 자녀에게 물려주지 못하고 왕위가 빼앗겨 버리는 이러한 결과를 낳게 되어졌죠. 사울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명령하십니다. 이 절에 아말렉을 치라 그래요. 왜 치라 그러냐? 애굽에서 나올 때에, 출애굽에서 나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만난 대적이, 아, 대적이 아말렉이었습니다. 이 아말렉이 하나님의 백성을 어, 대적해서 나오게 되어진 것이죠. 그 전쟁에서 모세가 산 위에 올라서 손을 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면, 손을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고, 그래서 아론과 훌이 이 어, 모세 밑에 팔을 지탱하기 위해서 팔을 들었죠. 그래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긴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때를 잊지 아니하시고 이 아말렉을 멸하라고 사울에게 명하신 거예요. 진멸하라 그랬죠. 하나도 남김없이 다 진멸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이 이 전쟁을 이기고 어떻게 합니까? 구 절 말씀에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사울의 생각에 자기 생각 또 자기 좋은 대로 사울이 행한 것이죠. 이 사단이 어떻게 하냐? 똑같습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아요. 우리 생각대로 우리 편한 대로 신앙생활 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요즘 얼마나 좋습니까? 어, 유튜브 틀면 바로 메시지 들을 수 있죠. 그러니까 굳이 뭐 이 새벽에 일어나서 오지 않아도 언제든지 말씀 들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편한 대로 합니까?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우리를 혹시 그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를 이야기하는데 왜 그렇게 했냐라고 사무엘이 물으니까 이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십오 절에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라고 이야기해요. 백성들이 끌어왔다는 거예요. 자기가 끌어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단이요, 어떻게 하냐, 자기 깨, 죄를 깨닫지 못하도록 사단은 늘 핑계하고 원망하게 만듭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도 하나님이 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니까 동산 숲을 뒤에 숨었죠. 내가 어, 부끄러워서 숨었다 그랬어요. 그거 누가 알려줬냐? 네가 혹시 선악과 먹었냐? 라고 이야기하니까 어, 아담이 뭐라 그럽니까? 하와가 내게 줬어. 그리고 하와는요, 뱀이 내게 줬어. 물론 사실이죠. 맞아요. 맞지만 죄는요, 반드시 핑계거리를 대게 되면은 그 죄책이 내게서 없어지는 게 없어진다 생각해요. 그러면 죄는 해결되어질 수 없습니다. 죄는요, 반드시 직면해야 돼요. 누가 내게 그렇게 했던, 마귀가 나를 속였더라도 내가 그걸 속은 거예요. 거기에 대한 일 차, 물론 나를 속인 마귀가 있지만 먹은 것은 나라는 거예요. 속지 않으면 죄를 안 지었죠.
이 사울이 물론 백성들이 그렇게 하자 했고 백성들이 끌어왔겠죠. 그렇지만 거기에 속은 것은 누구였냐? 사울 본인이었어요. 하와가 선악과를 먹자고 가져왔더라도 언약을 가장 먼저 받았던 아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하나님 먹지 말라 하셨다. 먹으면 안 된다 해야 돼요. 근데 자기 생각대로 자기 편의대로 그것을 먹게 되어졌고, 먹고 난 뒤가 또 중요한 겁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제가 먹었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꼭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장면을 보는 그 당사자들은 어떻겠습니까? 그것을 먹게 해 만든 하와는 아, 내가 진짜 잘못했구나 이렇게 깨닫겠어요? 아니면은 저 인간이 이러겠어요? 사울이 저 무리들이 가져와서 어, 그래서 어, 이 백성이 어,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그걸 보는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어요? 야, 왕이 돼가지고 저건 어, 지 살라고 또 우리한테 떠넘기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 우리가 죄에 대해서 직면하지 않으면요, 나도 죽을 뿐만 아니라 그 죄를 바라보는 사람들을 또한 넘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사단은요, 이걸 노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대로 내 편의대로 신앙생활 할 뿐만 아니라 어떤 죄의 문제가 다가왔을 때에 누군가에게 핑계하고 원망거리를 찾아다니는 것, 이것은 나도 죽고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도 죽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사단이 원하는 거예요. 사단은요, 늘 죄를 앞에 어떻게 하냐, 도망다니게 만들고 핑계거리를 만들게 만들고 죄를 부인하고, 그게 사단이 하는 짓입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민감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렇게 되어져요. 아, 이 사울과 달리 다윗이 잘했던 건 뭡니까? 다윗은요, 죄가 깨달아지면 바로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처음에는 이 밧세바를 취했을 때에 이 다윗이요, 어, 그 죄에 대해서 조금 무뎌져 있었습니다. 근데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당신이 바로 어, 그 어, 없는 자의 양을 빼앗은 그 주인과 같은 어, 다 사람이다. 당신이 범죄하였다라고 이야기하니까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했냐? 내가 그냥 왕, 그날따라 왕궁 다니고 있는 거니는데 우연찮게 보고 내가 저 여인을 품게 되어졌다. 뭐 이런 변명도 안 해요. 바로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다윗을 마음에 합한 자라고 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행한 거예요. 죄다 하니까 그 즉시로 엎드려서 자복하고 회개했고, 성전 건축 다윗이 얼마나 마음에 품고 완벽한 준비를 했지 않습니까? 다윗이 그 성전 건축하려고 그렇게 마음에 딱 결단했는데 하나님이 너 아니야, 네가 짓지 마 하니까요, 그 즉시로 순종하고 성전 지을 준비만 했지 기초석도 안 놨습니다. 다윗이요. 준비만 딱 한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가지 마라면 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볼 때 다윗이 사실 깨끗하고 그리고 죄 안 짓고 그런 사람은 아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윗을 합, 내 마음에 합하다라고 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즉각 순종한 겁니다. 우리가 내 생각 버려야 돼요. 내 기준 버려야 됩니다. 내 편의대로 신앙생활 아니에요. 말씀이 그러하다면 내가 불편해도 가야 되는 겁니다. 말씀이 그러하다면 내가 정말 죽기보다 더 싫더라도 가야 되는 거예요. 사단은요, 항상 말씀 앞에 나 중심으로, 내 편한 대로, 내 쉬운 대로, 그렇게 이 사단은 우리를 속이는 겁니다. 자기 중심으로. 그래서 말씀 따르지 않게 만드는 겁니다. 이십삼 절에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사무엘이 하는 이야기죠. 사울에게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말씀을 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버리는 가장 큰 이유는 뭡니까? 나 중심이에요. 내 생각이에요. 내 편한 그 삶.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저버리게 되어진 것이죠. 말씀 듣는데 내가 불편해요. 내가 정말 죽도록 미운 인간이 있는데 말씀은 용서하랍니다. 그럼요, 불편해요. 그거는 하나님 딴 건 다 하겠는데 그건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백 가운데 구십구 가지 말씀을 지키고 한 가지를 내가 말씀을 어겼다면 무엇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겠습니까? 그 한 가지 때문인 거예요. 우리는요, 말씀에 즉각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내 중심이 되어지면 말씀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나 중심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내 영광을 위해 살아가요. 사울이 아말렉을 이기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십이 절에 기념비를 세웠다 그랬어요. 자기의 영광, 자기를 드러내는 것.
이게 다 나 중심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배경 삼지 않고 세상을 배경 삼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사, 어, 누구를요? 백성을 두려워한 거예요. 이십사 절에 사무엘이, 사울이 이야기하기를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무엇 때문에요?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을 배경으로 살아야 되는데 사람을 배경으로 삼고 사람의 여론과 사람의 말들 그것 따라 살아가니까 사단에게 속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 사울은 왕에서 끊어지게 되어집니다. 이 사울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 이 싸움은 끝나지 않은 싸움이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십칠 장에 하나님이 아말렉을 이기고 난 다음에 아말렉을 위해 싸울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말렉을 쳐서 이기겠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대대로 아말렉과 더불어 싸우리라 그랬어요. 이 아말렉과의 싸움이요, 계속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싸움, 이 영적인 싸움은요, 끝까지 싸워야 될 싸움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이 영적 싸움을 끝까지 싸워야 될 이유를 말, 이야기했죠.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로마로 가려고 하는 그 여정 속에서 바울이 로마서를 고린도에 썼습니다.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어, 그때 바울이 했던 고백이 로마서 칠 장에 나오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나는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자 하지만 육신이 약해서 육신은 이 죄의 법을 따르는구나. 그러면서 나는 곤고한 자라고 그랬어요. 끝까지 싸워야 될 영적 싸움입니다. 삼 차 전도 여행까지 했으면 바울이 받은 응답이 얼마나 큽니까? 대사도인 바울. 그 정도 되면은 영적 싸움 안 싸워도 되느냐? 아니에요. 끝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싸워야 됩니다. 우리의 영적 싸움, 끝까지 싸워야 될 싸움입니다. 우리는요, 늘 옛사람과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진 나 사이에서 계속 갈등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육신의 싸움에 휘말립니다. 육신의 싸움이 아니에요. 영적 싸움이에요. 오늘 이 한 날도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일어나는 모든 문제와 사건을요, 육신 싸움 하지 마세요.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에 자꾸 걸려듭니다. 왜요? 사단이요, 육신을 가지고 영적인 것을 잃어버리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영적으로 민감해서 영안이 열려서 정말 우리가 이 어, 영적인 사실들을 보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이 육신 싸움에 늘 걸려 넘어지고 육신만 지냐? 아니에요. 영적인 축복들은 다 빼앗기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민감해져야 됩니다. 우리의 싸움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근데 감사한 것은 이 싸움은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그 언약만 붙잡으면 하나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지만 쉬운 싸움입니다. 내가 연약해도 내 상태가 어쨌든, 우리는 내 상태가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 생각하는데요. 내 상태와 상관없이 오늘 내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이 믿음에 고백하게 될 때에 그 고백으로 마귀의 권세가 꺾여지고 하나님이 우리 앞서 싸우시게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 한날도 정말 광야 같은 이 세상, 왜 하나님이 이 광야 속에 내버려 두셨습니까? 이 광야는 육신적인 가장 어려움을 당하는, 육신적인 고통이 가장 극심한 곳이 광야죠. 근데 그 광야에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계 복음화의 그릇을 준비시키는 그러한 훈련의 시간으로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이 영적 싸움 끝까지 싸워야 될 영적 싸움을 통해 단련되어지고 연단되어져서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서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끝나지 않은 싸움을 싸우는 전도 제자의 기도. 영적인 사실에 우리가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만이 절대 기준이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보좌가 우리의 절대 배경이 되어지는 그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광야에서 이 육신적인 고통과 고난 속에서 우리가 내 안에 아말렉을 꺾는 영적인 힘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오늘 가는 모든 현장 속에 정말 나 중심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아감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그러한 불신앙에서 돌아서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 되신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모든 문제 사건 일들 속에 하나님의 언약을, 영원한 하나님이 성취하실 언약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 대신 그 하나님을 누리는 복된 한 날 한 주간 되어줄 수 있도록 강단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올 한 해 주신 언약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모든 중직 어, 교육자로부터 렘넌트 이르기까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선교 현장과 이 나라와 이민족과 그리고 교회 내 기관과 현장의 시스템들 두고서 정말 우리가 현장에 복음이 필요한 현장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고 우리의 발걸음이 현장으로 가서 현장에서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확인하고 현장에 하나님 숨겨두신 사명자를 찾아 세우는 다락방으로부터 지교회 세우는 그러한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중보 기도하실 때에 우리 짱 믿음 가정들과 또 우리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어, 우리 수아와 또 우리 진학과 진로를 두고 있는 우리 수인이와 또 우리 현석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어, 또 새로운 직장을 두고 기도하고 인도받게 되어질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어, 그리고 군 복무 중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닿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